십팔 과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 히브리서 구 장 십일에서 십사 절, 사 장 십사에서 십육 절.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단번에 자기를 제물로 드려 하나님의 공의에 만족하게 하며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일. 온전한 대제사장. 성경 시대에는 수많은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제사장의 문제는 죄인을 위해 대신 희생제사를 집례했지만 정작 자기 자신도 죄인이라는 존재론적 함정에 빠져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는 그 어떤 제사장보다 더 크신 온전한 대제사장이십니다. 죄가 없는 분만이 죄를 사하고 죄를 극복할 수 있는데 바로 이 일을 그리스도께서 하셨습니다. 이. 단번에 속죄.
구약시대의 성전 주변은 늘 피비린내가 진동했습니다. 속죄를 위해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항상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짐승 제사는 죄를 지을 때마다 반복적으로 드려야만 하는 치명적 약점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대제사장 그리스도의 제사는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구약의 짐승 제사와는 차원이 다른 온전한 제사를 제사장 그리스도께서 단 한 번으로 감당하셨습니다. 삼. 완전한 제물, 영원한 제사. 제사장 그리스도를 통해 죄인은 영원한 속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구약시대 때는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통해서 육체가 정결케 되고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제사는 이런 구약의 짐승 제사보다 훨씬 더 우월한 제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친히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십니다. 이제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예수님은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게 하시는 대제사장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이십니다. 여기서 장래 좋은 일이란 옛 언약과 제사로 누리는 기쁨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일이라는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대제사장과 대조를 이루며 새로운 개념의 밝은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흠없는 자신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의 피는 짐승의 피와는 비교할 수 없는 은혜의 피, 구원의 피입니다. 이 피는 사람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며 죽은 행실을 버리게 합니다. 이 피를 의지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온전한 대제사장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단번에 속죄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신을 제물로 드림으로 인간의 모든 죄를 다 대속하신 것입니다. 완전한 제물과 영원한 제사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리스도의 제사는 완전한 제사장이 완전한 제물로 드린 제사이기에 단 한 번만으로 그 효력이 영원하며 반복이 필요 없습니다. 원자폭탄의 아버지라 불리는 오펜하이머 박사는 자신이 만든 폭탄으로 인한 피해의 참상을 목격하고 전쟁 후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을 만나 호소했습니다. 내 손에 피가 묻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말에는 자신의 선택으로 인해 일어난 일들에 대한 비참함과 죄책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죄 없는 분이셨지만 우리의 죄 때문에 자신을 완전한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피를 흘리셨습니다. 여러분은 내 손에 묻어있는 예수님의 피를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참된 예배를 드림에 대해서 나누어 봅시다. 기도. 예수님을 통해 늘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소서. 적용. 나는 현재 죽은 행실에서 돌이켜 깨끗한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봅시다.